뭐라니? 내일부터 지금 혼나야 되는 거 아니야? 뭐라고? 그게 아니라면서.
그러면서 잘할 것 같아. 그런 애들이 항상 잘하는 거 알아. 그런 애들이 더 잘 갈 것 같아. 지금 내가 너의 친구라고 더 봐줄 거라 생각해, 지금 구팔 년생이야? 너 지금 내 친구라고 너 위에 대충 하는 거야. 그래서 갈 수도 있지.
아, 아니. 나는 여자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줄 알았어.
왜? 까칠해?
응.
은수보다?
까칠하면 결이 다르지.
근데 내가 일반 여자애들한테 은수 얘기를 하잖아? 여자애니? 일단 첫 번째 질문 여자애. 그 남자인 거 알고 이렇게 얘기를 한 애도 있었거든. 뭐라는 줄 알아? 너네 둘이 사귀니? 사귀는 사이지.
그러니까 너, 너도 이제 <laughs> 너도 딱 보면 여성스럽다니까. <laughs> 사귀는 거 아니냐.
아, 얘는 진짜 몰라. 정신 못 차린 것 같아. 맞아.
근데 뭐 엄청나게 잘못한 건 아니지만 그냥 뭐 살짝 정이 떨어지는 거지.
답장하기도 귀찮대. 속으로 그러는 거야. 씨발, 내가 이렇게 선물해도 연락이 뜸하네.
원만한 합의는
뭐 합의할 게 있나? 뭐 합의한다 해서 걔가 나한테 뭐, 뭘 사줘, 뭘 해줘.
나는 손절한 말 쉽게는 못하겠네.
내가 보기에는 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만 보면 좋을 것 같아.
오래된 친구인데 그 손절 빨리 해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아.
아니, 이게 또 떨어지고 약간 좀 거리 두고 지내다 보면은 또, 어, 뭐, 얘가 뭐, 좋을 수도 있는 거고, 생각날 수도 있는 거고, 뭐 그런 거 아니야.
괜찮은 이지.
그럴 수도 있는 거야.
아, 몰라, 새로 만나서 우리 보드게임, 아, 보드게임이래. 그 가는 방탈출. 부평에 빙수기가 추천가지고 얼마나 날 방, 방탈출인데 배 타고 다니는데 재밌어 보여. 여기 예약해놨다. 또 조세가 또 파티를 가나?
그럼 이래.
어, 돈 낸다네?
이미 예약했으니까 파티하지 말라 해.
응, 얘, 얘를 언제 만났더라?
얘 미리 약속 잡아야 돼. 어, 조세랑?
아니, 아니. 정민수.
저, 저번 주에 안 했던 거 아니야?
일요일, 일요일 만났 일요일. 아주 그냥 길도 내가 다 찾았잖아, 걔네.
그럴 수도 있지. <laughs> 나도 그런데.
어, 진짜 귀찮아하는 거야. 근데 약간 기분 나쁘더라. 그럼 어디라고 알려줬는데?
뭘 찾아?
아, 이거.